강동 중심의 새 변화, 더블 역세권 프리미엄. 강동역 SK 리더스뷰 84제곱미터 A1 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84A1 타입은 전체 378실 중 36실이 공급되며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공간 연출이 가능한 평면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개방감이 우수한 3베이 구조와 효율적 공간 활용이 특징이고요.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언제나 편안한 분위기로 우리 가족을 반갑게 맞이해줄 현관입니다. 컬러와 텍스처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느낌인데요. 현관 입구에는 조명 일괄 소등, 가스밸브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과 생활정보 확인이 가능한 생활정보기를 설치해서 외출하실 때 터치 한 번으로 손쉽게 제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왼쪽에는 다용도 신발장이 설치되는데요. 칸칸이 놓은 선반에는 신발, 다양한 수납 유닛에는 생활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현관 수납 공간입니다. 신발장 도어는 거울로 마감해서 실용성을 더했고요. 살짝 띄운 하부 공간에는 자주 신는 신발을 보관해 둘 수 있어서 언제나 깔끔한 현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외부의 시선을 차단하는 현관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편리한 사용성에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했습니다. 공용 욕실은 타일과 세면대 선반까지 같은 색상 톤으로 마감해서 더 깔끔하고 넓어 보이는데요. 바닥에는 바닥 난방을 설치해서 사계절 내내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욕조는 편리성을 강조한 수납형 에이프런 욕조를 설치하였고요. 욕실장 역시 각종 욕실용품을 안정적으로 수납할 수 있는 슬라이딩 욕실장으로 제공되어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세면대 수전과 양변기는 절수형을 사용해 수도요금 절감에 도움을 드립니다. 침실 2입니다. 햇빛이 잘 들어오도록 외부창을 크게 냈고 시원스럽게 환기를 시킬 수 있어서 언제나 쾌적함을 드립니다. 거실과 모든 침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됩니다. 한쪽 벽면에는 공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붙박이장이 설치되는데요. 내부 공간은 옷 수납에 최적화되어 있고 한쪽 면은 거울과 서랍이 있어서 간이 화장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도 선반이 있어서 사용성을 높였습니다. 복도벽은 유상옵션 선택 시 판넬로 깔끔하게 마감해드립니다. 복도에는 청소용품과 생활용품을 보관해 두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마련됩니다. 가족이 함께하는 공간, 거실입니다. 신혼부부부터 3, 4인 가족이 쓰기에 전혀 모자람이 없는 공간에 심플하면서도 감각적인 스타일의 거실을 완성했습니다. 거실 외부 창호는 입면 분할 이중창을 적용해서 실내 온도 유지와 소음 차단 효과를 높였고 철제 난간이 없기 때문에 막힘없는 조망을 선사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설치되고 거실을 시각적으로 넓게 확장시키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우물천장이 적용됩니다. 우물천장에는 주등과 함께 조명 특화 유상옵션 선택 시 간접 조명이 설치되고요. 거실 우물천장 주등과 침실 1, 2, 3은 디밍과 색온도 조절이 가능해 거실의 분위기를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거실 아트 월은 유럽산 세라믹 타일을 사용해서 거실을 품격 있고 고급스럽게 연출했고 바닥은 외부의 충격과 습기에 강한 강마루가 설치돼서 편안하고 따뜻한 자연의 감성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거실 벽면에 설치되는 홈 네트워크 월 패드를 통해 방문자 확인과 세대 간 통화, 공동 현관문 열림이 가능하고 조명, 난방, 가스 등 원격 제어 기능 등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과 연결돼 있어서 보다 넓게 쓰는 주방을 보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을 사용해서 깔끔한 느낌을 더했습니다. 주방에는 빌트인 냉장 냉동고와 빌트인 김치냉장고까지 제공해드리는데요. 빌트인 김치냉장고는 일반 오피스텔에서는 잘 찾아볼 수 없는 제공 품목이지만 강동역 SK 리더스뷰는 주거형 오피스텔답게 기본 품목으로 제공해드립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의 작업대를 둬서 충분한 조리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상하부에는 수납 공간이 다양하게 제공되기 때문에 그릇과 조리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주방벽과 상판은 세라믹 타일로 통일감 있게 마감했는데요.
주방을 보다 고급스럽게 연출해 줄 뿐만 아니라 위생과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래도록 깔끔한 주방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요리할 때 냄새와 유해물질을 흡입하는 주방 후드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하이브리드 쿡탑, 다양한 요리 기능이 있는 빌트인 전기오븐과 wide sink bowl이 설치되고 넓은 주방창은 거실창과 맞통풍이 가능해 음식 냄새를 빠르게 배출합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 쓰실 수 있습니다. 실내에 오염된 공기를 내보내고 헤파 필터를 통해 걸러진 깨끗한 공기를 실내로 공급하는 전열 교환형 세대환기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유상 옵션으로 실내 공기질 상태를 지속적으로 알려주고 공기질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환기를 실시하는 제균 환기 시스템을 선택하신다면 더욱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꾸며보실 수 있는 침실 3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큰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전면에 창이 크게 있어서 채광과 환기도 뛰어나기 때문에 서재나 취미방, 재택 업무를 위한 홈 오피스로 활용하시기에도 제격입니다. 모든 침실과 거실에는 각 공간의 온도와 조명을 개별 제어할 수 있고 대기 전력을 차단할 수 있는 통합 스위치가 설치됩니다. 아늑한 기분 느껴지시나요? 침실 1은 전면에는 큰 창이 있어서 언제나 환하고 밝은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단열 성능이 뛰어난 입면 분할 이중창이 설치됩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입식 화장대가 제공되는데요. 화장 거울과 조명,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콘센트가 설치됩니다. 상판 아래로는 수납 공간이 충분하게 제공되는데요. 화장 소품부터 드라이기까지 깔끔하게 수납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부 욕실은 세면대 공간과 유리 칸막이로 분리된 샤워 부스에 타일 색감과 디자인을 다르게 해서 포인트를 살렸습니다. 샤워 부스 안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수납 일체형 레인 샤워 수전이 설치됩니다. 세안용품과 욕실 인테리어 소품을 올려두실 수 있는 선반이 길게 놓여져 있고요. 그 위로 슬라이딩 욕실장을 설치해서 수납 공간을 챙겨드렸습니다.
부부 욕실에는 양변기, 비데와 함께 청결한 욕실 환경을 유지하실 수 있도록 욕실 청소용 수전이 제공됩니다. 실거주도 투자도 만족하는 인서울 내 집 마련의 좋은 기회. 강동 중심의 프리미엄을 차지할 주거형 오피스텔. 강동역 SK 리더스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